코스모스 물결을 소개합니다.
청명한 가을 하늘에 닿을 듯 형형색색의 코스모스가 물결을 이룹니다. 육만 팔천여 제곱미터의 대지에 이백만 송이 코스모스가 만들어내는 가을의 향연. 한 송이 한 송이 일렁이는 꽃길을 따라 걸으며 나들이객은 카메라에 잊지 못할 추억을 담습니다.
늦여름에 비가 좀 많이 와서 꽃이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색깔도 너무 예쁘고 올해 처음 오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놀러 왔어요.
인천 계양 꽃마루의 코스모스가 장관을 이룬 건 올해가 처음입니다. 그중에서도 황금빛 코스모스는 단연 인기가 좋습니다. 노란 코스모스라 불리는 황화 코스모스가 지천으로 피었습니다. 멀리까지 나들이를 가지 않고도 이렇게 도심 속에서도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느낄 수 있습니다. 국화과에 속하는 황화 코스모스는 재배하기가 쉽고 한 번 피면 두 달까지도 꽃을 피우는 긴 생명력이 장점. 올가을 지역의 대표 볼거리가 됐습니다.
이 포기 자체가 일반 코스모스보다는 더 풍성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넓은 지역이 되다 보니까 일반 코스모스도 하면서 또 황화 코스모스는 일반인들에게 또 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황화 코스모스를 대단지로 이렇게 구성하게 됐습니다.
흐드러지게 핀 코스모스 밭에 선선한 바람이 더해지면서 시민들은 완연한 가을을 만끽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.